먼저 번에 나앤이 공원에 산책 영상을 찍고서 몇몇 분들이 보신 분들이 나앤이 자세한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자세한 모습이 안 나왔다고 해서 한번 이번에 공원에 산책 온 김에 목줄 풀고 놀면서 좀 더 먼저 번보다 좀 모습을 자세하게 한번 찍고서 한번 영상에 한번 다시 한번 또 올려봤습니다. 주말이라 그런지 딴 때보다도 오늘은 저기 사람들도 많이들 나오시고 반려견들도 많이들 데리고 나오셨네요. 비가 오고 난 뒤라 잔디가 좀 젖었나 좀 염려가 됐는데 잔디도 다 마르고 날씨도 좋고 괜찮네요.
나앤이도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헥헥거리고 그런 거 보니까 좀 힘든가 봅니다. 아하.
물 먹을래, 누룽지? 물 먹어. 물 먹어.
한동안 산책만 시키고 그랬지 목줄을 풀고서 놀게 하는 것은 나앤이 참 오랜만이네요. 이것으로 공원에서 나앤이 노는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얘 엉덩이가 배가 엄청 뱃살 엄청 쪘네.